오리엔트정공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네, 오리엔트정공 오늘 보시면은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하지만 오늘같이 이런 상승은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흐름상 이런 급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당장에 어제 뭐가 있었죠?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이 항소심에 대해서 무죄 선고를 받았기 때문에 기대감이 부여가 됐었기 때문에 이런 이십 퍼센트 장대 양봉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게 되면 어떻게 돼요? 차기 대통령은 이재명 의원이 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테마주로서 이런 이십 퍼센트 급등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만한 여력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삼월 이십육일 당장에 어제죠. 종가 베팅을 통해서 오리엔트정공 이 종목 무조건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었던 만큼 오늘 이십 퍼센트 이런 장대 양봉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이재명 의원이 차기 대통령으로 진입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진입이 되어가지고 대통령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일시적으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만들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오리엔트정공이 그동안 주가 상승이 나왔었던 게 어떤 것 때문에 상승이 나왔습니까? 이재명 의원이 차기 대통령으로 진입이 될 수 있는 기대감에 의해 가지고 이런 상승세가 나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대통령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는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재료적인 부분이 소멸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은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일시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겠지만 결국에는 하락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재료가 소멸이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됩니까? 당연히 고점에서 물량이 털리기 전에 먼저 팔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제가 이렇게 매매에 대해서 중요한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이 종목 상승 나올 때 점상 나왔습니다. 근데 이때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었습니까? 없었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락이 나올 때 어떤 식으로 하락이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점 하락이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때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기 전에 고점에서 먼저 팔고 나가셔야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라고 저 강산이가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릴까 하는데, 자, 여기서 저 강산이가 매도에 대한 사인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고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건 좋아요. 하지만 그때쯤 되면은 많은 유튜버들이 무조건 더 올라간다라고만 유튜브에 도배를 할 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 이제 올라갈 힘 없다, 매도해야 된다라고 영상을 찍어드려도 아무도 제 영상을 볼 수가 없어요. 왜?
다른 유튜버들이 올라간다라고만 도배를 하면은 제 영상이 묻힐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불안하고 안전하지 못하게 진행될 바에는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에 대한 사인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잠시 제 연락처 띄워드릴 건데요. 공일공 팔이일팔 사공이이 제 연락처에다가 간단하게 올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매도에 대한 신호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팔 수 있게 도와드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당장에 팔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오리엔트정공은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시장 전체적인 흐름을 보자면요. 지금 트럼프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다양한 종목들에게 변동폭을 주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을 쭉 들고 가면서 수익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지금 시장은 중장기 투자보다는 짧게 치고 나가는 단타 형식의 매매를 해야 우리가 더 많은 수익을 가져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단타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바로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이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종목 선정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종목들을 하나하나 찾아볼 시간, 즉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려요. 특히나 우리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시간이 부족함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지난 삼월 이십육일 우리 주주님들 함께 텔레그램 종가 베팅에서 네이처셀 종목과 오리엔트정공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와이라는 종목을 공략을 해드렸었는데요. 텔레그램을 이용하지 않을 주주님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도 수익을 다 챙겨 나가시라고 문자로도 발송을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네이처셀, 오리엔트정공, 에스와이 이 종목들의 차트를 잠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아무 종목이나 말씀드리고 있다라기보다는 제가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들 백 가지 이상 찾아보고 당장에 올라갈 만한 단기 급등주들을 말씀드리면서 두 시 사십팔 분에 종목 선정해드렸었던 이 네이처셀을 말씀드리자면요. 이 조인트 스템 에프디에이 승인이 허가가 나와준 이후로부터 연속 상한가 찍어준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삼월 이십일일에도 종가 베팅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었던 만큼 이 조인트 스템이라는 게 장기간 동안 에프디에이 승인 불발이 돼가지고 우리들을 힘들게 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네, 거의 십 년 다 돼가죠. 자, 그런데 이 조인트 스템이라는 게 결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이 될 수밖에 없는 모습이었고요. 사실상 에프디에이 승인이 되니까 어때요? 고점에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자, 그런데 방금 월봉을 보여드렸다시피 알 수 있는 거는 장기간 동안 이런 조인트 스템 하나 때문에 상승과 하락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그동안 이 종목에 물린 주주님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 손실에 대한 비율을 줄이고자 하는 마음에 급하게 매도하는 시기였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종가 기준으로 매수에 대한 사인 보내드렸는데, 자, 이때였죠. 파란색 음봉 나왔을 때 이만 육천오백 원대 매수에 대한 사인 보내드렸고요. 다음 거래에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리더라도 십육 퍼센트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팔 퍼센트 상승 중에 있는 모습으로서 네이처셀 종목을 우리가 단기적인 급등주로 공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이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구경하고 계실 게 아니라 지금 이러한 수익 같은 경우를 다 챙겨 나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가만히 구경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기회란 거는 올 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당장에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게 이 종가 베팅에 여러분들한테 앞으로도 쭉 신규 종목을 공략을 해드릴까 합니다. 화면에 잠시 제 연락처 띄워드릴 건데요. 공일공 팔이일팔 사공이이 제 연락처로 신규 급등주들을 보내달라고 저한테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일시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간단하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그 한 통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 주주님들 이렇게라도 수익을 다 챙겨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종목은 오리엔트정공이라는 종목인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재명 관련된 테마주인데 되게 심플해요. 이재명 대표가 현재로서 이심 재판에서 뭐예요? 무죄 선고를 받았었기 때문에 차기 대통령으로 유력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에 대한 관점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만한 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삼월 이십육일 오리엔트정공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매수에 대한 사인 보내드렸고요. 종가 기준 구천백구십 원 라인대 매수에 대한 사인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거래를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리면서 파란색 음봉이 나왔지만 어때요? 이십구 퍼센트 장대 양봉 상한가 찍어준 모습이었지만 자, 이십 퍼센트까지 빠진 모습이에요. 자, 그래도 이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을 챙겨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리엔트정공 우리가 단기 급등주로 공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렸던 종목 바로 에스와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원래는 엘에이 산불 전력망 복구 관련주였었는데 현재 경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산불 확대가 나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에스와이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흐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봐도 알 수 있듯이 삼천칠백이십 원 라인대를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와주려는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삼월 이십육일 에스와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 보시면은 삼천팔백이십오 원대 여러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사인 보내드렸고요. 다음 거래를 보시면은 이십삼 퍼센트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는 모습으로서 에스와이 종목을 단기적인 급등 신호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안겨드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여러분들한테 종가 베팅을 통해서 단타 급등 종목 세 가지를 선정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종목 선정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시간적인 여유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항상 비슷한 시간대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될 종목들 선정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종가 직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 매수 진행하시는 건 좋아요. 그리고 다음날 팔고 싶을 때 팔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권장해드리고 있는 거는 제가 선정해드리고 있던 종목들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질 수 있는 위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욕심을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매도를 하셔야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매일같이 이렇게 세 가지 종목 선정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가 항상 이 종목 가지고 욕심을 부린다라기보다는 안전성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급등주에 대해서 제가 선정해드리고 있는 경우는 하루에 백 명 정도까지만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주식을 하시다가 손실을 보신다라거나 나는 정말 간절하게 급등주를 받아가면서 하루에 세 가지 종목씩 단타 급등으로 수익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화면에 잠시 제 연락처 한 번 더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팔이일팔 사공이이 제 연락처에다가 급등주 보내달라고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하루에 세 가지 종목씩 급등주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릴까 하는데요. 화면에 나와있듯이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돈 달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움직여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어떤 종목을 선정해 드리고 있는 건지 확인하시면서 이런 수익만 챙겨 나가시면 되겠는데요. 어디까지나 이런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아무나 드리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시면은 이 종가 베팅으로 인한 수익률 돈을 받지 않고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새벽에 보시고 이 급등이라는 문자 또한 마찬가지로 새벽에 발송해 주신다라고 하시더라도 제가 다음날 아침에 문자 내역 확인하면서 급등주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때 새벽 네 시쯤에 말씀드리고 있었죠. 네 시 오십일 분. 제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항상 욕심을 부리지 않는 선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항상 이런 수익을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신다라고 하면은 한 달에 오백칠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백칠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자, 화면에 나와 있는 거는 복리 계산기인데 한 달에는 이십 일 동안 장이 열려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십 일 동안 장이 열려 있을 때마다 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고 했을 때 이 수익이라는 게 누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만 원만 투자하시게 된다라고 하시면은 백만 원이었던 금액이 이십 일차가 되었을 때는 육백칠십만 원대까지 불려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오백칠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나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중장기적인 투자보다는 짧게 치고 나가는 단타 수익이 더 많은 수익률을 불러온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구독 버튼만 눌러주신다라고 하시면은 이 급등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하루에 세 가지씩 선정해드리면서 수익 챙겨가도록 도와드릴 텐데요. 이러한 급등주를 밟기 위해서는 공일공 팔이일팔 사공이이 제 연락처로 급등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제가 오늘 설명드리고 있던 종목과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 단기 급등주들, 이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비교해 보시면서 어떤 게 수익에 대한 관점에서 극대화 노릴 수 있는 것인지 판단하시면서 큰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